다만 청탁금지법의 개정에 대해서는 주무부처로서는 원칙적으로는 신중한 그런 입장입니다. 국민권익위원회는 아시다시피 청렴 기조를 지키는 주무부서로서 코로나19에 따른 농림축산 수산업계 경제적 어려움뿐만 아니라 또 청렴에 대한 국민의 눈높이, 상한액 조정에 대해서 이 경우에 국민의 청렴사회를 향한 정부의 의지의 약화로 보는 부정적 여론들도 종합적으로 검토를 해야 되는 입장입니다. 무엇보다 개정 필요성에 대해서는 국민들의 공감대가 우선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공직자를 제외한 일반 국민들께서 명절에 주고받는 선물 가액에 대해서는 코로나19 상황에서 고통받는 농림축산 수산업계 여러분들에게 힘이 되어드릴 수 있는 방법을 양 부처 농림축산식품부와 해양수산부 장관님들께서 건의사항을 이렇게 권익위에 주시기 위해서 오늘 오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두 분 장관님들께서 주시는 말씀 잘 경청하고 또 보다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발전적인 방향이 있는지 잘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농업계의 경우에는 지난해 사상 유례없는 재해를 많이 겪었습니다. 그래서 생산 감소가 아주 심각했습니다. 더군다나 코로나19로 인해서 소비 위축까지 되고 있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려운 농업인들을 위해서 이번 설 명절 한시적으로라도 농수산물 선물 가액을 10만 원에서 20만 원으로 상향 조정해 주실 것을 요청을 드립니다. 지난해 추석의 경우에 이 농수산물 선물 가액을 조정한 이후에 당시에 그 어려운 경기 상황에도 불구하고 이 농산물 선물 매출이 상당히 늘었습니다. 그리고 이 농수산물, 그러니까 사과, 배 같은 경우에는 이 명절 소비에 의존하는 비율이 상당히 큽니다. 그러니까 배의 경우에는 한 60%, 사과의 경우에는 한 30, 40% 됩니다. 근데 원래 설 명절의 경우에는 이 코로나19 상황이 엄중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귀성 인구가 많이 줄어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래 설에 이 농산물 소비라든지 내수 진작을 위해서 다시 한번 농산물 선물 가액의 조정을 요청드리는 바입니다.
어획량 감소와 코로나19로 인해서 작년에 소비 부진이 수산업계도 좀 극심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업인들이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이러한 시기에 이 수산물, 이 선물 가격을 상향 조정해 주신다면 어업인들에게 커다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이렇게 찾아뵙습니다.